웨이트 먼저 하고 달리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대회 다음날 웨이트를 하지 않았더니 무릎이 좀 삐리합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좀 늦었습니다. 웨이트 하면서 한 시간 이렇게 좀 걷다 보면요, 하체가 마디마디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달려도 부담이 없습니다. 부담이 없는 게 아니라 부담이 적어요. 지금 막바로 달리는 것보다 웨이트하고 달리게 되면 무릎에 이 충격 이런 게 좀 덜 느껴집니다. 자, 헬스클럽으로 갑니다. 일곱 세트 합니다. 자, 웨이트 마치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가 넘었습니다. 밖은 많이 밝습니다. 동백섬으로 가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기상에서 한 시간 이상을 움직여주니까요, 무릎에 부담은 적습니다. 어제는 웨이트 하지 않고 막바로 어, 춘천 마라톤 회복주를 했, 했지 않습니까? 굉장히 힘들었어요. 무릎에 굉장히 부담이 오고 페이스로 올라오지 않았고, 페이스도 올라오지 않았고, 오늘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느낌은 오늘은 달리기가 좀 수월할 것 같은 거. 그래, 대회 다음 날 회복으로 웨이트가 달리기보다 더 낫다. 나중에 달리면서 느낌을 전달해 보겠습니다. 지금 무릎 상태는요, 지금 걸어가는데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잠깐 헛디딘다든지 이러면요, 무릎이 움찔움찔합니다. 아파요. 달릴 때는 어떨는지, 어제보다 좀 더 나을는지. 아, 이번 주 제이티비에서 좀 제대로 달리려면 좀 괜찮아야 됩니다. 집에 올라오니까 가족들은 다 나갔습니다. 밖에 햇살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제 저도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천천히 달려보니까 무릎이 완전치 않습니다. 거리가 늘어나면 괜찮을 거예요. 자, 괜찮을 겁니다. 아이고, 공기는 시원합니다. 오늘 햇살이 좋아서 오늘은 선텐주를 해봐야겠습니다. 이제 부산도 낙엽이 아주 예쁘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가자. 공기는 싸늘합니다. <laughs> 보통 사람들은 이 날씨에 저처럼 싱글렛을 착용하지 않을 듯한. 아, 근데 햇살은 굉장히 멋져요. 공기가 차가울수록 달릴 때 이 느낌은 훨씬 더 상쾌합니다. 무릎은 어제하고 상태가 천지 차이입니다. 오늘은 괜찮아요. 그렇지만 조심조심 내디뎌야 됩니다. 여기서 아차 잘못 내디뎠다가는 무릎이 찔끔할 것 이런 신호를 보냅니다. 일 킬로미터 육 분 이십일 초. 내일은 일 킬로미터 구간이 오 분대 한 오 분 오십 초대로 나와야 됩니다. 훈련에서 일 킬로미터 구간 기록 체크는 중요합니다. 현재 몸 상태이고요. 그날 훈련 형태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제는 일 킬로미터 구간이 칠 분 오십 초도였죠. 시간이 지나면 좀 더 나아질 겁니다. 뭐든지 이렇게 시간이 해결한다. 무릎은 괜찮은데 발바닥이 피로합니다. 어제보다 발바닥 상태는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또한 괜찮아질 것이다. 내일이 되면 훨씬 더 나아질 겁니다. 이 킬로미터 오 분 오십구 초, 삼 킬로미터 오 분 사십칠 초. 자, 턴합니다. 가자. 발바닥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훈련거리가 늘어나고 체열이 상승되면서 무릎이라든지 뭐 발바닥 이런 통증 부위들은 괜찮아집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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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단을 오르거나 오르막 오를 때 무릎에 부담이 느껴집니다. 자, 자, 그렇지만 가자. 팔, 사 킬로미터 오 분 삼십구 초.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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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 달리기가 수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계속 정면 행사를 받아야 됩니다. 선텐주를 시작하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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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육 킬로미터 오 분 사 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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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칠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 하, 하, 하. 와이프, 뭐 때문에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까? 하, 햇살 멋집니다.
안 했다 한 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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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칠 점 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하, 사십일 분 이십칠 초. 이야, 햇살 예쁘다. 바다 멋집니다. 아, 상쾌합니다. 오늘은 굵고 짧게. 오늘 이 속도가 저한테는 굵은 거. 하, 운동 강도를 한 백 퍼센트를 했습니다. 부상이 있다고 해갖고 발바닥이 있다고 해갖고 초반에는 페이스 조절했죠. 몸이 되는 대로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이번 주 시합이잖아요. 천천히 달려서 될 게 아닙니다. 하, 바다 들어가고 싶지만 이번 주 시합에서 또 감기 때문에 고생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멀리서 바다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오, 잠바. 와이프 thank you. 야, 우리 와이프 최고다. 와이프 최고. 세상에 이렇게 챙겨주는 와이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사모님은 어떻습니까? 말씀하세요. 야, 정두식 씨 와이프는 운동하고 딱 차로 대기해 있고, 이 추울까봐 감기 걸릴까봐 이런 잠바도 딱 스탠바이 해놓고, 야, 먹을 거 마실 것도 가지 않네.
시대착오적인 발언이다 그거.
우리 와이프 최고다. 와, 결혼 잘했다. 정두씨 결혼 잘했다. 와이프 최고다.